혼총고 쪽에 위치한 싱스파입니다. 대체로 Nha Trang 쪽은 호객행위가 많고 가격도 혼총곳보다 있는 편입니다. 보관함 있음 키 제공, 머리부터 손발 눈찜질까지 풀마사지, 핫스톤 포함 가성비 좋음, 내부 시원임, 압쇄기 확인 친절함. 혼총고 쪽에 위치한 소피아 스파입니다. 이곳은 아홉 시에서 다섯 시까지 해피아워가 있고 예약이 가능합니다. 보관함 없음 베드 및 보관, 핫스톤 포함 해피아워, 마사지 받다 잠든 곳 실력 좋음, 네 가지 오일 중 선택 가능, 압쇄기 확인 친절함. Nha Trang 쪽에 위치한 미나스파입니다. 네 개 층 건물로 가장 큰 마사지샵이었습니다. 미리 체크리스트 제공, 보관함 있음 키 제공, 룸 제공 프라이빗함, 핫스톤 미포함, 마사지 실력별로 여섯 곳 중 오 위. Nha Trang 쪽에 위치한 와이낫 네일입니다. 댓글은 마사지보다 네일이 많지만 마사지가 good이었어요. 남자 마사지사가 있고 압이 센 편, 삼십 분도 가능함. 메인거리 안 위치 대비 저렴, 압쇄기 확인 친절함. Nha Trang 쪽에 위치한 코모도 스파입니다. 코모도 호텔 안에 위치해 있으며 가장 가격대가 있었지만 제일 한국 마사지샵과 비슷했어요. 마사지랑 별개로 시설이 좋을수록 가격이 있는 것 같아요. 룸 제공 프라이빗함, 한국 마사지샵과 가장 비슷함, 체크리스트 미리 제공, 핫스톤 미포함, 마사지 받다 잠든 곳 실력 좋음. Nha Trang 쪽에 위치한 아쿠아 스파입니다. 호객행위로 밖에서 가격 절충해서 들어온 곳입니다. 이 층 오일 마사지 받으러 갔다가 시설 보고 발 마사지로 바꿨어요. 빈펄호텔 근처에 위치해 있으며 가장 추천드리지 않는 곳입니다. 이 층 베드 시설 좁고 다닥다닥, 출입 전 가격 절충 가능, 마사지사들이 어림, 팁 안 줘도 됨, 마사지 실력별로 여섯 곳 중 육 위. Nha Trang 쪽에 위치한 코타네일입니다. 남편이 받은 큐티클 제거도 깔끔하게 잘해주셨고 가격이 저렴한 편이고 한국에서 받은 네일보다 유지력이 좋아요. 예약하고 방문하는 걸 추천드려요. 카톡, 인스타가 있어 예약이 편합니다. Nha Trang 메인거리 안 가성비, 유지력 좋음, 네일 and 페디 동시 진행 가능, 구글 평점 오 점, 예약 추천. 육 주 된 손톱인데요. 유지력이 너무 좋았습니다. 나트랑 가신다면 꼭 추천드립니다. 보너스 정보, 흐엉세나탄 스파입니다. 공항버스는 중간에 타기 어려움, 그랩 이용 시 약 삼십만 동, 마사지샵과 픽업 무료 업체, 계산해보면 비쌈, 택시기사 흥정시 이십팔만 동이 제일 저렴했음. 추천드립니다. 가격 핫스톤 포함 여부, 마사지 실력 등 주관적인 순위입니다. 나트랑 여행을 계획하는 누군가에게 조금이나마 도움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